언니 여기 밟고 있어.
다음 사람. 도전. 옳지.
오, 뭐야, 뭐야, 뭐야.
오, 잘하는데. 다음 사람 건너가세요. 옳지. 잘했어. 자, 별이도 가자.
별이도 이거 건널 수 있나?
자, 별이도 건너가자. 이리 온나. 뚱뚱보 아줌마는 건너갈 수 있을까? 오, 덜덜덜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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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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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그득 소리 난다. 아그머니나. 별이, 별이 오고 있나?
아니요.
별이 안 오나?
아니요.
큰일 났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! 또 물 마시러 가려고 했어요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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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? 어디? 별이 이리 와, 빨리 와.
뭘?
별이 빨리 와.
별이야!
별이야, 뭐하니?
간식 꺼내면 나올걸요.